뿌리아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우디 컵 투콘 완니 폼짝긴 폴라마이 뿌리아오 거브라티 타이크라 พมคือกินแค่แมมมูองเผาวแต่พลอมาอื่นยังไม่เคยกินเลยครับแล้วก็น้ำบาวาน์เพนแมากๆแล้วก็พลิกเกลือด้วยครับลองกินต์นะครับจักินไฮอารอนนาคับเฮ้ยอันนี้เรียกว่าบายุมลักษณะก็้ายกันเท่าครับ 음! 이게 뭐야? 이게 플라마이야? 와우 사앗 레오꼬 뿌리야 오마캅 큰 나이 미 맷쪼이캅 응음허허 오우 뿌리하우구나 떡밥 낀깍 응 낀깍 <뿌리가 오구나. 떡빼> <긴깍. 긴깍> 탈래 <웃음> 탈랬어 응음 <laughs> 음. 카오간 카, 로차 뿌리하우마 그때 김 카, 플리클라 카오간 카. 음. 떡파이, 남바완, 남바라. 어, 떡파이, 남바라 으음 곧안 빨아 아로이카 펜마카 아니 빨아. 역시 남친 뿌려주다의 새 맛과 떡볶이 마영칫 딥 크랍 음악은 폼크익기인 마영칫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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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 씨쏨쏨 때 안니로 찾자 뺏냥아이카 와 남플라로의 맛과 어, 어, 김배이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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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콤마 어, 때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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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! <laughs> <laughs> 남플라가를 막막하고. 떡밥이 남빠와 팻 막막. 그이오이짱 우와 <목소리도> 남방어 나로이 치즈컵로차드 완인너이 땜남방어 <목소리도> 은징징 아로이컵음내코 아니 로นี้ร이้아ัด있다้ง이 만무왕, 하รั우우호그ย 아니 치่마컵ป 렉렉 ม사나ง라이า 탑팀 미니าโหค난ับอั น뿌리ปุ콤 음, 인가 콤콤่มปิงก็ค่มค่มกลับรู้รู้ชัดสไท 아 칵라이 미맵갑꺼어이 로차콤 폼 핏갑 뿌리아오마 갑음 <laughs> 뿌리아오 떡반 갑 뿌리아오 캣반 갑음 근데 뚱뚱 고차 뿌리아오맛기네 남바완, 음, 음, 때노차 남바완 완 인너의 끌어이, 와, 폼키도와안니뿌리하고 최수트 칩. 오.. 이거 찡찡 뿌리아오무언 마나우 아니가 마나우가 뿌리아오 맞고 한가 コントロか 와.. ่า완 찡찡 아르카ั 그리고 ิ 나이 แล้ว로ะ 찡찡티 찡แล바이ก블라

응바อ이딸แต่ 응. 아니 락ปิง라이깐บอันนี้ลักษ렉ะก็เลย찡ารอ나มบ 아니, 로차 찡찡, 끌라이깐, 마수왕 이거 뿌려보자. 음! 아니, 로차 끌라이깐, 마수왕 크롭. 크리키 마이크 음, 맛수앙이냐? 어, 그, <laughs> 이거, 것도 뿌리하고다. 어, 이거 뿌리하고 싸기다, 이것도. 방크랑, 방크랑, 완인 너일 때 방크랑 뿌리하고 막막합. Okay. Mm -hmm. ผมคิดว่ามัมม่วงเผากับน้ำปลาหวานเข้ากันที่สุดค่ะ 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, 아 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, 음. 음. 음, 음. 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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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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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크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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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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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